안녕하십니까. 사주 주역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운을 좀 더 좋게 하는 방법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인간의 본질은 하늘의 본질과 같습니다. 우리가 태어날 적에 하늘의 세 가지 본질을 가지고 타고나는데, 바로 참성품과 참생명과 참정기를 가지고 타고났습니다. 참성품은 하늘님의 본질은 원시 밝고 흐림이 없기 때문에 밝은 생각을 하게 된다면 분명코 밝아져 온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어두운 생각을 하게 된다면 반드시 어두워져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가 밝은 생각, 밝은 의지, 밝은 감정을 가지고자 한다면 우리의 참성품은 분명코 밝아져 올 것입니다. 이 우주는 하나의 거대하고 어마어마하게 넓고 큰 복사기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하는 것이 이 우주의, 우주의 거대한 복사기에 기록되어져서 다시 우리에게 반조하게 되는 이치입니다. 그래서 참성품은 밝은 생각을 꾸준히 하게 된다면 분명코 그 종착역은 밝아져 온다는 것입니다. 참성품 다음엔 참생명은 모든 우주 만물의 모든 생명은 자기가 다 만들어 놓고서, 그리고 자기가 바꿔서 자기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생명의 본질입니다. 이 생명은 남을 탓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 하나의 생각, 하나의 의지, 하나의 감정은 자기가 만들어 놓고 자기가 받고 결국은 자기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아무리 미워도 아무리 싫어도 내가 스스로 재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에는 씨가 있습니다. 내가 무심코 한마디 뱉은 말이 상대의 가슴에는 비수를 꽂을 수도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 기분대로 내뱉는 것은 개개인의 자유이지만 되돌려 받을 때의 그 과보는 수십 배, 아니 수천 배의 고통과 괴로움을 수반하게 됩니다. 우리가 콩 하나를 심으면은 콩 하나만 수확되는 것이 아닙니다. 콩 하나를 심어 놓게 되면 무수한 많은 콩을 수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의지, 우리의 감정의 씨알은 우리의 엄청난 과보를 낳게 되고 생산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이 결국에는 우리의 생명을 갉아먹을 수도 있으며 우리의 생명을 원기로 가득 채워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생명의 본질입니다. 정말 오늘 이 하나만 깨우쳐 간다 하여도 우리의 삶은 보다 나아지게 되고 아주 밝아져 올 것이라 여겨집니다. 참정기는 기운이 나면 저절로 운이 좋아진다는 이치입니다. 기는 우리가 평상시 많이 쓰여지는 용어입니다. 기운이 난다, 기분이 좋다, 기가 차다, 기세가 등등하다, 기력이 없다, 기가 충만하다 등등 일상에서 많이 사용되어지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 기운이라 하는 것은 잘 활용을 하게 된다면 좋은 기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여겨집니다. 그 기의 운용법으로서는 명상을 한다, 기공을 한다, 호흡을 한다, 백팔배를 한다, 금강경, 천수경, 천부경 등을 수만 번 봉독을 한다 등등 많은 방편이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몸과 마음을 닦는 삼법 수행으로서 실천해 나간다면 우리 인간으로서의 참된 도리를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첫째가 지감법으로서 마음을 닦는 것인데 불교의 명심견성과 같은 것입니다. 둘째가 조식법으로서 기를 닦는 것인데 도교의 양기연성과 같은 것입니다. 셋째가 금촉법으로서 몸을 닦는 것인데 유교의 수신솔성과 같은 것입니다. 이러한 지감, 조식, 금촉 부단히 노력해서 닦다 보면 다시금 참성품, 참생명, 참정기를 가진 하늘님의 본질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삼법 수행인 지감, 조식, 금촉 중에서 가장 중요한 조식인데, 조식은 숨쉼을 고루한다는 말로서 숨만 잘 쉬어도 우리의 기본 건강은 잘 지켜나갈 수가 있다 하여서 옛날 고대로부터 단전을 아주 중요시 여겨왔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내뱉는 것이 원칙입니다. 들숨과 날숨을 똑같이 하는데 호흡의 포인트 이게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무리하지 마시고 한 이 초 정도 들이마시고 이 초 정도 내쉬는데 차츰차츰 호흡의 길이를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의식을 단전에 두고 숨을 배꼽 밑 단전에까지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들여마시고 천천히 내뱉습니다. 이러한 습관을 한 삼 년 정도 하게 된다면 호흡에 길이 나게 되어서 호흡의 기둥이 서게 됩니다. 이때는 생활을 하면서도 자동으로 단전호흡이 될 것으로 압니다. 이것이 바로 지감, 조식, 금촉 중에서 가장 중요한 호흡법인 조식입니다. 그 다음은 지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감은 느낌을 거치는 것입니다. 느낌을 거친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감정, 우리의 오감을 놓아버리고 순수한 본성으로 안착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서 견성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삼자 입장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음, 너가 괴로워하고 있구나. 음, 너가 즐거워하고 있구나. 음, 너가 슬퍼하고 있구나 하며 자신을 지그시 바라보는 것입니다.
다음은 금촉은 적절한 몸수행을 통하여서 몸의 기운을 항상 좋은 쪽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함부로 내 몸을 술에 찌들게 하지 않고 담배에 너무 가혹하게 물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 영혼을 담은 건물과 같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영혼의 집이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의 몸은 항상 관리로서 잘 보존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금기를 가지고 자신의 몸에 좋은 것을 제공하여서 몸을 항상 관리하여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지감, 조식, 금촉을 통하여서 심신을 단련하여 보다 나은 미래를 설계합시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나은 내용을 설계하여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